세계에서 가장 소름끼치는 악녀들 TOP 십. 이 영상은 실제 사건을 바탕으로 구성되었으며 일부 시청자에게 불편할 수 있습니다. 시청에 주의하세요. 역사 속에는 상상을 초월하는 잔혹한 범죄를 저지른 여성들이 존재합니다. 그들의 악행은 너무나 충격적이어서 지금까지도 전설처럼 회자되고 있죠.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소름끼치는 악녀 십 인을 소개합니다. 이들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을 용기가 있습니까? 시작합니다. TOP 십 벨 건네스. 사라진 남편들 그리고 끝없는 시체 더미. 벨 건네스는 미국 역사상 가장 악명 높은 여성 연쇄살인마 중 한 명입니다. 노르웨이에서 태어난 그녀는 천팔백팔십일 년 미국으로 이주한 후 수상한 방식으로 부유한 남편들을 만나 결혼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그 남편들은 모두 의문의 사고로 사망했죠. 하지만 진실은 달랐습니다. 벨 건네스는 남편들에게 다량의 독극물을 먹이거나 도끼로 살해한 후 보험금을 챙겼습니다. 그녀의 악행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남편 외에도 그녀는 신문에 독신 남성을 위한 광고를 내어 부유한 남성들을 자신의 농장으로 유인했습니다. 그 남자들은 다시는 돌아오지 못했죠. 경찰이 그녀의 농장을 수색한 결과 땅속에서 사십구 이상의 시신이 발견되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그녀의 시신은 찾을 수 없었고 그녀가 죽은 것인지 도망친 것인지 아직도 미스터리로 남아있습니다. 구 TOP 구 타마라 삼소노바. 러시아의 식인 할머니. 이 육십팔 세 할머니의 정체를 알게 된다면 절대 방심해서는 안 됩니다. 타마라 삼소노바는 러시아에서 활동한 연쇄살인마로 그녀의 집에서는 섬뜩한 일기장이 발견되었습니다. 그 일기에는 그녀가 사람을 어떻게 죽였고 어떻게 시신을 처리했는지가 상세히 적혀 있었죠. 그녀는 주로 약한 사람들, 특히 하숙생이나 노숙자들을 대상으로 범행을 저질렀습니다. 희생자들을 살해한 후 시신을 토막내어 일부를 먹은 것으로 보이며 심지어 경찰에 체포될 당시에도 태연하게 웃으며 모든 사실을 인정했다고 합니다. 경찰은 그녀가 최소 열네 명을 살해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팔 TOP 팔 캐서린 나이트. 복수심에 불타는 인간 스테이크 사건. 호주의 캐서린 나이트는 역사상 가장 충격적인 범죄 중 하나를 저질렀습니다. 그녀는 남편과 심각한 갈등을 겪고 있었고 결국 분노를 참지 못한 그녀는 잔인한 복수를 결심합니다. 어느 날 밤 그녀는 남편이 잠든 사이에 흉기로 삼십칠 번이나 찔러서 살해했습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도 부족했는지 그녀는 남편의 시신을 해체하여 요리를 시작했습니다. 인간 고기로 스테이크를 만들고 삶아서 수프를 끓였습니다. 그리고 더 충격적인 것은 이 음식을 남편의 아이들에게 먹이려고 했다는 점입니다. 경찰이 도착했을 때 집안은 아비규환이었고 캐서린은 아무렇지도 않게 소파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녀는 호주 역사상 처음으로 가석방 없는 종신형을 선고받은 여성이 되었습니다. 칠 TOP 칠 아이린 워노스. 미국 최초의 여성 연쇄살인마. 아이린 워노스는 천구백팔십구 년부터 천구백구십 년 사이 플로리다에서 일곱 명의 남성을 살해한 여성 연쇄살인마입니다.
그녀는 성매매를 하면서 고객을 유인한 뒤 차 안에서 총으로 살해했습니다. 그녀는 처음에는 자신을 방어하기 위해 살해했다고 주장했지만 조사 결과 그녀는 단순한 방어가 아니라 계획적으로 살인을 저질렀다는 것이 밝혀졌죠. 그녀의 이야기는 영화 몬스터 이천삼로 제작되었으며 샤를리즈 테론이 그녀를 연기하여 아카데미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그녀는 사형을 선고받았고 이천이 년 사형이 집행되었습니다. 육 티오피 육 다랴 살티코바. 귀족 살인마의 공포정치. 십팔 세기 러시아의 귀족이었던 다랴 살티코바는 하인들을 대상으로 끔찍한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그녀는 백 명이 넘는 하인을 가혹하게 학대하며 죽였고 특히 여성 하인들에게 잔혹한 고문을 가했습니다. 그녀의 변태적인 성향 때문에 사람들은 그녀를 귀족 살인마라고 불렀죠. 결국 그녀의 범행이 발각되어 체포되었고 평생을 수도원에서 갇혀 지내다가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오 티오피 오 조앤 데닝. 치밀한 독살범. 조앤 데닝은 남편과 자녀를 포함해 가족을 독살한 악명 높은 여성입니다. 그녀는 천천히 독을 먹여 희생자들이 병사하는 것처럼 보이게 했으며 돈을 위해 친척들까지 독살한 혐의로 체포되었습니다. 법정에서 그녀는 무죄를 주장했지만 증거들이 명확했고 결국 종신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사 티오피 사 마이라 힌들리. 아이들을 유괴 지옥으로 인도한 여자. 천구백육십 년대 영국 모어스 살인 사건으로 불리는 끔찍한 연쇄살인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살인의 주범은 바로 마이라 힌들리와 그녀의 연인이었던 이언 브래디였습니다. 이들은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범행을 저질렀습니다. 마이라는 친절한 얼굴로 아이들에게 접근했고 도와줄 게 있다는 말로 그들을 유인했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들은 다시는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경찰은 오랫동안 이 범죄를 해결하지 못했지만 마이라의 여동생이 우연히 두 사람이 범행을 저지르는 장면을 목격하면서 모든 것이 밝혀졌습니다. 결국 마이라와 이언은 체포되었고 재판에서 그들의 범행이 세상에 공개되었을 때 영국 전체가 충격에 빠졌습니다. 마이라는 결국 종신형을 선고받았고 이천이 년 감옥에서 사망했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남긴 공포는 영국 역사에 영원히 남아있습니다. 티오피 삼 로즈마리 웨스트. 끔찍한 가정, 그 안에 감춰진 십이 구의 시신. 로즈마리 웨스트와 그녀의 남편 프레드 웨스트는 역사상 가장 악명 높은 살인마 부부 중 하나였습니다. 이들은 십구만 칠천팔십 년대 동안 영국에서 무려 열두 명의 여성을 살해했습니다. 희생자들은 대부분 가출 청소년이거나 집에서 탈출한 여성들이었고 이들은 로즈마리와 프레드의 집에 들어간 후 사라졌습니다. 이 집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끔찍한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피해자들은 장기간 감금된 채 학대와 고문을 당했고 마지막에는 살해된 후 집 아래에 묻혔습니다. 경찰이 이 집을 수색했을 때 벽과 바닥 밑에서 십이 구의 시신이 발견되었습니다. 프레드는 재판을 앞두고 감옥에서 자살했지만 로즈마리는 종신형을 선고받고 현재까지도 복역 중입니다. 티오피 엘자베타 바토리. 육백 명을 학살한 피해 백작부인. 헝가리의 귀족이었던 엘자베타 바토리는 역사상 가장 많은 사람을 죽인 여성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녀는 무려 육백 명 이상의 젊은 소녀들을 잔혹하게 살해했습니다. 그녀의 범행 동기는 충격적입니다. 그녀는 젊음을 유지하기 위해 처녀들의 피로 목욕을 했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시녀나 농촌의 소녀들을 궁전으로 유인한 뒤 잔인하게 고문하고 그들의 피를 모아 목욕했습니다. 처음엔 그녀의 범행이 단순한 소문처럼 여겨졌지만 궁전에서 탈출한 한 소녀가 진실을 폭로하면서 모든 것이 밝혀졌습니다. 왕실은 그녀를 체포했지만 고귀한 신분 때문인지 사형을 선고하지 않았고 그녀를 성 안에 영원히 감금했습니다. 몇 년 후 그녀는 방에서 굶어 죽었다고 합니다. 그녀의 전설은 후대에도 영향을 미쳐 드라큘라의 모델 중 하나가 되었다는 설도 있습니다. TOP 일 잔느 웨버. 악마의 유모. 그녀가 맡은 아이들은 모두 죽었다. 잔느 웨버는 프랑스에서 유모로 일하며 열 명의 아이들을 목 졸라 살해한 연쇄살인마입니다. 그녀가 맡았던 아이들은 하나둘씩 호흡곤란으로 사망했지만 아무도 그녀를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주변 사람들이 그녀가 있는 곳에서만 아이들이 죽어나간다는 사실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경찰이 그녀를 체포했고 그녀는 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당시 법 체계는 여성 연쇄살인마에 대한 개념이 없었고 증거가 부족하다는 이유로 석방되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그녀는 또다시 아이를 살해하다가 현장에서 붙잡혔습니다. 이제는 모든 것이 명백해졌고 그녀는 감옥 대신 정신병원으로 보내졌습니다. 그리고 몇 년 후 그녀는 정신병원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잔느 웨버는 역사상 가장 악명 높은 연쇄살인 유모로 남아있으며 그녀의 이름은 지금도 공포의 대명사로 불리고 있습니다. 믿을 수 없는 이야기지만 모두 실제로 벌어진 사건들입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잔인함과 냉혈한 태도였습니다. 우리는 이 끔찍한 이야기에서 어떤 교훈을 얻어야 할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다음에도 더욱 충격적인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